안녕하세요. 고주파 코일 공작소 정현생입니다. 어, 오늘은 알브이를 공략하기 위하여 코일 형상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상당히 어, 고주파 업체에서는 어, 알브이 참 넣기 어렵습니다. 어, 날개 부위가 overheating도 많이 되고 어, 크랙도 많이 발생하죠. 그래서 어, 날개 부위나 어, 로드 부위 온도를 많이 안 올리고도 가열을 어, 쉽게 할 수 있는 어, 각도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제작하고 있는 코일은 어, 알 삼입니다. 지금 알 삼이 있고 여기 보면은 알 삼이 있습니다. 여기서 알 삼에서 어, 오 밀리미터 지점까지는 영 점 오 밀리미터를 더 내려올 수 있도록 코일을 키웠습니다. 여기 각도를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사실은 이렇게 안 오고 더 내려왔죠. 어, 여기를 왜 이렇게 키우느냐 하면은 실제 밑에 제품과 평면으로 만들게 되면은 날개가 많이 많이 들어옵니다. 가열이. 그래서 지금 R도 똑같이 주는 이유는 요 바닥을 영 점 오 밀리미터를 더 키웠기 때문에 가열을 시작하면 요 바닥이 먼저 들어옵니다. 요 바닥이, 이 바닥이 먼저 가열 들어오면서 어, 고주파 자기장이 안쪽으로 모이니까 여기는 당연히 안쪽은 가열이 잘 되겠죠. 여기와 이 바닥을 동시에 가열합니다. 그래서 R이 순식간에 같은 온도로 오르기 시작합니다. 전도되니까. 그러면서 알브이가 온도가 오르는과 동시에 바깥으로 퍼지기 시작하면서 날개 온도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 각도는 지금 알 삼이 끝나는 지점에서 어, 이십팔 도 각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다시 삼십이 도로 꺾어 올렸습니다. 어, 뒤쪽에 각을 왜 이렇게 크게 주냐 하면은 이게 저 얇거나 이 폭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십 도나 이십오 도로 얇게 오면은 알브이가 가열은 용이하지만 어, 냉각수 양이 너무 적습니다. 이게. 코일이 출력을 올렸을 때 어, 냉각수 온도가 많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냉각수 양을 늘리기 위하여 증폭을 시켰습니다. 여기서 삼십이 도를 키워주면은 자기장도 이렇게 크게 돌립니다. 이 영향을 줍니다. 얇은 것보다는 훨씬 가열이 잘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코일이 날카로운 게 두툼하죠. 이 앞쪽에 보면은 두툼합니다. 두툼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이 코일은 어, 십오 도 각, 각입니다. 십오 도 각으로 어, 로드 부위의 직각에서 십오 도 밑으로 내렸다고 보면, 보면 되겠죠. 즉 말하면은 백오 도입니다. 전체 각도는 백오 도고, 만일에 구십 도 된 R을 넣고 싶으면은 어, 여기 오 밀리미터 길이를 할 게 아니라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짧게 주셔야 됩니다. 각이 셀수록 알브이가 넣기 힘들기 때문에 이게 길어지면 날개 쪽에 가열 온도가 상당히 빨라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잘 염두에 두시고 각도에 따라서 형상을 구현하면은 어, 가열이 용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구십 도 R 같은 경우는 알 일, 알 이가 주로 많습니다. 알 삼은 좀 큰 편인데 어, 각도가 어, 또 구십 도에서 R이 작을수록 요 폭은 더 줄어들어야 됩니다. 사실은 이 각도는 어, 이십, 지금 이십오 도로 했지만은 한 이십 도 정도 또는 이십오 도 정도 많이 주게 됩니다. 그리고 구십 도인 그 구십 도 같은 경우는 어, 투 턴을 사용하시면은 가열이 잘 됩니다. 자기장을 키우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코일은 one turn을 제작할 겁니다. one turn을 제작하기 때문에 이 코일 하나로 모든 걸, 어, 커버를 해야 되고 생산도 많이 해야 되고 R도 잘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구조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은, 어, 그냥 타원이 아닙니다. 형상이 여기서 보면은 돌다가 여기 커지는 현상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코일 제작하실 때, 어, 형상을 만들어서 가열을 해보면은, 아, 어느 곳이 가열이 잘 들어오는구나, 먼저 들어오는구나, 이걸 판독하시면은, 아, 각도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추론할 수 있겠죠. 예. 이 코일도 오늘 제작하고 있습니다. 완성되면은 제가 사진 한번 올리겠습니다.